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누누 진짜 새끼 저거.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. 반갑습니다. 유튜브 털보형입니다. 오늘은 럭스, 미드 럭스인데 무조건 메자이 갈 거예요. 유성, 팔찌, 깨달음, 주문장렬, 승전보, 철격 들어줄게요. 뭐야? 우리 삼광타야? 아, 얘네가 뉴메타 시도하는 거구나. 이 두 명이 bottom 듀오거든요? 근데 상대 블루를 먹고 시작할 건가 봐. 그러니까 뭔가를 짜왔어. 일단 쟤네는 뭔가를 짜왔어요. 갱인가요? 걸어가시는 건가요? <laughs> 아이고, 좋죠? 라인 푸시해준 거니까. 또 바로 싸워? 졌는데? 자, mana가 없긴 한데. <laughs> 왜 너네 듀오면서 왜. 일단 저는 뉴메타를 지지하는 입장이라서, 뉴메타를 지지하는 입장이긴 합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와, 이거! 근데 상대 블루 탄 건 우린데 왜 우리 정글이 말렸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아씨, bottom 망했어. <laughs> Bottom 개망했어. 일단 bottom 친구들이 시도한 거는 폭망이거든요? 7대 셋은 폭망이죠.
Nope.
아, 아깝고.
재밌다.
개상남자네. 진짜. 어디가?
재밌다.
어? <laughs> 저 새끼 진짜, 씨. 아, 이거 둘 다 <laughs> 포식자에다가 둘 다 정당한 영광이거든요. <laughs> 얘 뭘 짜온 거야? 아니, 뭔가를 짜서 왔었긴 했을 텐데. 야, 그걸 들어가? 친구야? 이거는 던지는 거 아니냐? <laughs> 그거 들어가는 건?
재밌다.
여기서 메자이 가버리기. 제가 메자이 간다고 말씀드렸죠? 나이스! 나이스! 어? 메자이 20stack? 오, 이거 보게. <laughs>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누누 진짜. 새끼 저거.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. 띠링! 오? 게임?
와, 이거 지렸다 진짜로. 와, 나 이거 왜 이렇게 지리지? 저 왜 이렇게 지리죠? 와우. 궁쿨이 15초 정도 되는 것 같은데? 아씨. 오케이. 와, 데미지 개잘 박혀. 잠깐만, 저거 한 대인데?
Nope.
아씨. 아, 짜증나네.
Nope.
아이, 비용신아. 아이, 진짜. 아이, 저거 진짜. 어? 쉬바나? 쉬바나 간다. 아, 좋았다, 좋았다. 잘했다, 얘들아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, 어쨌든 나이스. 너무 힘들었지만 이겼습니다.